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영등포구가 전국 최초로 비로 인한 도로 물고임을 해소하는 배수장치 및 신공법을 개발하고 특허 출원까지 해냈습니다. 영등포구에서 이번에 개발한 물고임 배수장치는 일체형 연결관을 사용함으로써 당일 시공이 가능하고 시공비 및 유지관리비 또한 획기적으로 절감하는 신공법인데요. 스마트 기술을 접목시켜 배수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센서를 적용하여 모니터링이 가능해졌습니다. 배수장치의 상부 침투시설에는 친환경 투수 골재를 활용해 겉으로 배수시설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였으며 또한 다공질의 골재 크기 구성으로 탈착과 청소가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유지관리가 한결 편해지고 쓰레기 무단 투기나 악취를 방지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뒀습니다. 시공비용은 기존 공사비의 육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며 공사기간 또한 일 일로 단축시켰습니다. 영등포구는 지난 오월 여의도 삼 부 아파트 앞 횡단보도에 이를 처음으로 설치하였으며 향후 골목길 이면도로, 차도와 보도 사이, 차량 통행을 위해 턱을 낮춘 구간 등 물고임 발생이 예상되는 취약 지역을 선정해 물고임 배수장치를 시범 운영 및 확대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횡단보도 및 버스 정류소 물고임 문제를 해결해낸 이번 발명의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자 이에 대한 국제 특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간편결제진흥원은 제로페이 가맹점 위치 정보를 안내하는 지도 앱 지맵을 출시했습니다. 그간 제로페이 가맹점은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 내 가맹점 찾기 페이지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으로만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지맵은 제로페이 가맹점 찾기 전용 지도 앱으로 가맹점 위치 정보를 손쉽게 찾아줍니다. 가맹점명, 시도, 시군구를 통해 상세 검색이 가능하며 앱 내 위치 변경 후 근처 가맹점 정보 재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지맵은 검색 시 프랜차이즈, 상품권, 업종별 등 필터링 기능을 제공합니다. 지도 내 검색된 가맹점 중 선택한 프랜차이즈만 모아서 보거나 지역사랑 상품권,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등 원하는 상품권 사용 가맹점만 모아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품권 필터로 재난긴급생활비 사용이 가능한 모바일 상품권 가맹점 검색이 가능해 소비자 편의성 확대와 해당 가맹점들의 매출 증대가 기대됩니다.
사용자는 자주 찾는 가맹점을 즐겨찾기에 추가하거나 해지할 수 있고 카카오맵과 연동해 가맹점 위치 길 안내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간편결제진흥원은 이외에도 고도화 작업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